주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이시여, 내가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과 영적 이스라엘인 크리스찬과 나의 조국 대한민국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이 길을 가리라. 좁은 문 좁은 길 나의 십자가 지고 나의 가는 이 길 끝에서 나는 주님을 보리라. 영광의 내 주님 나를 맞아주시리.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우리는 하루하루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일어서야 합니다. 또한 그 말씀을 늘 마음에 새기고 움직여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와 항상 동행하십니다. 이 시간 이 믿음으로 하나님을 소망하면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묵상 기도하십니다. 내가 여호와께 그의 의를 따라 감사하며 지존하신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리로다. 아멘. 낮고 천한 세상을 구원의 새빛으로 밝게 해주신 하나님 아버지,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영원히 멸망할 죄인을 구하여 주시고 영원한 복락을 누릴 수 있는 자격을 얻게 하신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 주시는 신령한 하늘은혜와 감격이 충만해지고 싶은 소원을 안고 머리를 숙였습니다. 성령의 은혜가 임할 때 저희의 삶을 겹겹이 둘러싸고 있는 갈등과 탄식이 달아나게 하옵소서. 마음에 쌓여있는 미움과 욕심과 교만의 못된 모습들이 하늘 소망으로 바뀌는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저희 가슴에 모신 주님을 뵙고 사랑과 감사로 이웃과 교제하며 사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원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01장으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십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7장 1절로 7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볼지어다 내가 너를 바로에게 신같이 되게 하였은즉 네 형 아론은 네 대언자가 되리니 내가 네게 명령한 바를 너는 네 형 아론에게 말하고 그는 바로에게 말하여 그에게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내보내게 할지니라. 내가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고 내 표징과 내 이적을 애굽 땅에서 많이 행할 것이나 바로가 너희의 말을 듣지 아니할 터인즉 내가 내 손을 애굽에 뻗쳐 여러 큰 심판을 내리고 내 군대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낼지라. 내가 내 손을 애굽 위에 펴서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낼 때야 애굽 사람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시매 모세와 아론이 여호와께서 자기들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였더라. 그들이 바로에게 말할 때에 모세는 80세였고 아론은 83세였더라. 아멘.
오늘은 마귀의 궤계를 알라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애굽왕 바로는 이스라엘 민족의 출애굽을 방해했습니다. 여기서 바로는 영적으로 마귀를 뜻하며 애굽은 죄악된 세상을 뜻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을 받는 순간 이제껏 속해 있던 죄악된 세상에서 해방되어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됩니다. 그러나 마귀는 우리를 미혹하여 계속 죄악 세상에 묶어두려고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마귀의 궤계를 알고 이에 대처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마귀는 어떤 궤계로 우리를 미혹하는지 살펴보기로 하시겠습니다. 첫째, 마귀는 우리에게 죄악된 세상에서 계속 살면서 하나님을 섬기라고 유혹합니다. 바로는 이 땅에서 너희 하나님께 희생을 드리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우리에게 세상에서 분리될 것을 분명하게 권고하고 있습니다. 간음한 여인들아, 세상과 벗된 것이 하나님과 원수됨을 알지 못하느냐. 그런즉 누구든지 세상과 벗이 되고자 하는 자는 스스로 하나님과 원수가 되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죄악 세상에서 떠나 거룩하게 구별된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둘째로, 마귀는 하나님을 섬기되 세상과 적당히 타협하며 섬기라고 유혹합니다. 바로는 광야에서 희생을 드릴 것이니 너무 멀리는 가지 말라고 했습니다. 오늘날도 마귀는 우리에게 하나님을 믿되 경우에 따라서는 주일도 범하고 십일조도 내지 말고 또한 너무 열심을 내지 말고 적당히 믿으라고 유혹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올바로 믿고 섬김에 있어서 적당히 한다는 것은 있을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세상과 적당히 타협하면서 신앙생활을 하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이렇게 경고하고 계십니다. 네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리라. 우리가 이 죄악된 세상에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거룩한 생활을 하기 위해서는 마귀의 궤계를 물리치고 신앙의 결단을 하여야 합니다. 그리할 때 우리는 진정한 천국 시민이요 능력 있고 승리하는 신앙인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떤 신앙생활을 하고 계십니까? 지금이 바로 마귀의 유혹을 물리치고 주님 앞에 결단할 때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거룩하신 주님을 믿고 세상과 분리되어 경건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야 되는 것을 믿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귀는 끊임없이 내가 세상에 살기에 세상을 따르면서 하나님도 경배하라고 유혹을 하는 것을 저희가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과 타협하는 신앙이 아니라 세상과 분리되어진 경건한 믿음의 생활을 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귀의 궤계를 알게 하여 주시고 마귀의 궤계를 물리치게 하시고 마귀를 대적하여 마귀가 우리 곁에서 떠나게 하는 믿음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35장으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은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들지 않는 자는 결단코 그곳에 들어가지 못하리라고 했습니다. 천국은 어린아이와 같은 신앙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의 몫입니다. 거짓 없이 정직한 영으로 주님께 용납되는 신앙으로 살아가십시다. 어린아이는 단순합니다. 따지지도 말고 말씀에 순종하는 어른아이로서 살아가십시다. 찬송가 635장 주기도송을 부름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땅의 모든 끝 모든 족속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모든 열방이 주께 돌아와 춤추며 경배하게 하소서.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길을 만들자. 십자가를 들고 땅끝까지 우린 가리라. 우리 주님 하늘 영광 온 땅 덮을 때 우린 땅끝에서 주를 맞으리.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땅의 모든 끝 모든 족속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모든 열방이 주께 돌아와 춤추며 경배하게 하소서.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길을 만들자. 십자가를 들고 땅끝까지 우린 가리라. 우리 주님 하늘 영광 온 땅 덮을 때 우린 땅끝에서 주를 맞으리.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길을 만들자. 십자가를 들고 땅끝까지 우린 가리라. 우리 주님 하늘 영광 온 땅 덮을 때 우린 땅끝에서 주를 맞으리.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